이 전 장관이 경찰 조사에서 이번 비상계엄이 요건에 맞지 않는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상식적으로 계엄군을 투입할 정도로 사회 질서가 혼란스러워야 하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비상계엄 선포 요건은 엄격합니다. 전시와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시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돼 행정과 사법기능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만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판사 출신인 이 전 장관도 비상계엄이 정당하다고 법률적으로 방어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전 장관은 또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행위라 사법심사 대상이 아니라고 했던 본인 입장에서도 한 발 물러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헌법에 규정된 권한을 행사하신 거고 비상계엄이라는 것은 고도의 통치행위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 전 장관은 경찰 조사에서 대통령이 헌법을 초월해 무한정 권리를 행사할 수 있지 않다며 지금 보니 사법 판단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영상이 더 많이 공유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